단순히 떠나는 여행이 아닙니다. 단순히 물건을 파는 비즈니스도 아닙니다. 우리는 묻습니다. 당신의 백 세 시대는 건강하십니까? 여기 주식회사 공생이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 전국을 누비는 청춘 투어의 즐거움 위에 잃어버린 몸의 활력을 되찾는 기적 같은 치유를 더했습니다. 고통 없는 삶, 활기찬 노후. 누군가는 꿈이라고 말하지만 공생에게는 현실입니다. 검증된 통증 케어 솔루션과 줄기세포, 그리고 몸을 깨우는 온열 치유 시스템까지. 우리는 최고의 기술을 가장 편안한 여행길에서 선물합니다. 돈을 버는 것을 넘어 건강을 나누는 제로 마케팅. 나의 건강이 이웃의 건강이 되고 그 나눔이 다시 풍요로움으로 돌아오는 아름다운 순환. 작은 체험실에서 시작해 전국 방방곡곡, 마을회관을 넘어 거대한 힐링의 성지까지 우리는 대한민국을 넘어 오백 년 미래를 내다보는 공익의 가치를 실현하겠습니다. 함께 살고 함께 누리는 아름다운 동행. 이곳은 주식회사 공생입니다.